한 번에 끝내는 119초 안전교육. 스마트폰, 외장형 배터리, 노트북 등 아마 이제 이런 전자기기들은 우리 일상 속에서 없다는 것을 상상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런 일상 속에서 편리하게 사용하는 전자기기들 속에는 바로 가볍고 충전이 빠른 리튬이온 배터리가 사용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리튬이온 배터리는 충전할 때 화재가 가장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바로 오늘 올바르게 충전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이런 스마트폰이나 외장형 배터리 등 침대 밑이나 베개 밑, 이런 소파 등 불이 잘 타는 물질 위에서는 충전은 삼가해 주세요. 불이 났을 때 불이 확산돼서 빠르게 번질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충전할 때 과하게 충전될 경우 여기에 과열이 발생돼서 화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충전이 다 됐다면 플러그를 제거해 주시고요. 그리고 반려동물, 고양이나 강아지를 키울 경우 물어뜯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전동 스쿠터나 전기 자전거 등 고용량의 배터리를 충전할 경우에는 최대 허용 용량이 있는 정해져 있는 이런 멀티 콘센트는 삼가해 주시고 벽면 콘센트에 꽂아서 충전해 주세요. 이 멀티 콘센트의 경우 허용 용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발열로 과부하로 화재가 날 수 있으니 이렇게 벽면 충전을 해주셔야 합니다. 사용하시고 난 뒤에 이렇게 현관에서 충전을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럴 경우 화재가 났을 때 빠르게 대피를 하기 어렵기 때문에 아주 위험할 수 있어요. 이렇게 현관에서의 충전은 삼가해 주시고 혹시 연기가 난다거나 불꽃이 발생한다면 즉시 대피하여 주시고 안전한 곳에서 119에 신고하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리튬이온 배터리 안전하게 사용해 주세요. 안녕! 안녕하십니까. 경기도소방재난본부 이재현입니다. 최근 잇따라 발생하는 리튬이온 전기 배터리 화재로 생활 속 편리하게 사용하는 전자제품 안전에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하는 전자제품으로는 스마트폰, 노트북, 전기 자전거, 전자담배, 블루투스 헤드셋 등 우리 일상 속에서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소방청 자료에 따르면 최근 5년간 리튬이온 배터리에 의한 화재는 총 612건, 인명피해는 사망 4명, 부상 72명으로 전동 킥보드, 전기 자전거 등의 사용량이 증가함에 따라 사고 발생 건수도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화재의 원인으로는 외부의 충격이나 온도가 높은 차량 내부에서 배터리를 장시간 보관하는 등 다양한 원인이 나타난 가운데 절반 이상이 과충전에 의한 화재인 것으로 나타났으며 공동주택과 단독주택 등 주거지에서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생활 속 전기 배터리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먼저 전자기기를 구매할 때 KC 마크가 있는 공식 인증 제품을 구매하여야 하고, 사용 중 이상한 냄새가 나고 색이 변하거나 모양이 변형되는 등 이상 증상이 있다면 사용을 중지하여야 합니다. 과충전 시 화재가 많은 만큼 충전이 완료되면 전기 전원을 분리하여야 하고, 화재 시 대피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현관에서의 충전은 삼가해야 합니다. 보관할 때에도 뜨거운 차 안이나 직사광선을 피해 보관하는 것이 안전하고, 폐기할 때에는 주거시설이나 행정복지센터 등 배터리 재활용 수거함에 폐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전기 배터리 화재가 발생한다면 지체 없이 신속하게 대피해 119에 신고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